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이렇게 말씀을 사모하기 위해서 예, 귀를 기울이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자, 우리 오늘 말씀의 제목은 루디아의 믿음에 대해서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인데 우리 이번 주에 또 말씀을 맡으면서 우리 각 가정들이 어떻게 하면은 행복하고 구원받은 가정이 될까 하다가 우리 자기 믿음을 통해서 가족을 구원한 몇 사람의 이야기를 이번 주에 말씀을 주제로 해서 나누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한 가정의 모본자로서 신앙을 받아들이고 자기 가족을 다 구원한 한 사람의 이야기가 사도행전 십육 장에 나와 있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루디아라는 한 여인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 절부터 있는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바울이 이 환상을 본 후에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드로아에서 배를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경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기도처가 우리가 기도처가 있는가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더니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들었는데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청종하게 하신지라. 저와 그 집이 다 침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가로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있게 하니라. 십오 절 다시 한번 윗부분을 읽어보면은 저와 그 집이 다 침례를 받고, 그래서 루디아의 믿음을 기초로 해서 루디아의 온 집이 다 구원받는 그런 행복을 이루는 가정이 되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이 차 선교여행 중에서 이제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려 하다가 하나님께서 복음이 확산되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신 것처럼 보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상하게 여겨서 웬일일까, 왜 성령이 전하지 못하게 하실까 궁금해하다가 밤에 환상을 보았는데 유럽 마게도냐의 옷을 입은 사람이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주시오, 그렇게 요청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아, 하나님께서 이제 복음을 아시아로 제한하지 아니하고 이 복음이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건너가게끔 그렇게 계획을 하셨구나. 그것을 알고 사도 바울이 유럽 쪽에 건너가서 세운 첫 번째 교회가 빌립보 교회이고, 빌립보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첫 번째 구원한, 복음을 전해서 구원한 여인의 이름이 바로 이 루디아라는 여인이 되겠습니다. 루디아는 옷감 자주 장사를, 옷감 장사하는 여인으로서 그가 돈도 많이 벌고 그렇게 생활에 부유함이 있었지만은 사도 바울의 설교 말씀을 듣고 이제 예수님을 받아들이기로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루디아는 이렇게 뜻하지 않은 특별한 하나님의 섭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는데, 루디아의 믿음을 우리가 여러 가지로 살펴본다면 첫 번째, 루디아는 이 하나님을 공경하는 여인이었다. 하나님 공경. 구원받는 가정, 또 행복한 가정, 침례받고 하늘나라 가는 행복한 그런 가정이 되려면은 루디아처럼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을 믿는 선택을 잘해야 할 것입니다. 그동안 루디아는 돈을 동경하고 돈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옷감 장사를 하고 돈도 많이 벌고 그랬지만은, 그러나 사람 사는 것이 다 돈으로만 살 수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루디아는 돈으로 채울 수 없는 허전함이 있었는데, 이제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죽음에서 부활하는 그런 부활의 복음, 십자가 예수님을 믿게 되면 그런 복음을 깨닫고 이제 돈보다는 하나님을 선택하게 되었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가정이 방향을 올바로 잡고 이제 세상을 향해서 돈을 향해서 살기보다는 하나님 향해서 이렇게 살기 때문에 그 가정이 구원을 받게 되는 아주 계기가 되었습니다. 돈은 참으로 각 가정마다 필요한 것입니다. 돈 없이는 아무도 살 수가 없죠. 그렇지만은 돈은 필요하지만 돈만으로는 살 수가 없어요.
인간의 허전함과 또 돈으로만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루디아는 만족할 수 없는 그 갈급함을 하나님을 만나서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구원받는 축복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루디아가 또한 축복받는 두 번째 비결은 마음문을 열었다. 마음문을 열고 마음문을 열고 말씀을 받아들였습니다. 마음문을 열음. 그래서 여기 십사 절에 하나님을 공경하는 루디아라는 여자가 말씀을 들었는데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청종하게 하신지라. 루디아 말고 강가에 여러 명의 여인들이 같이 하나님을 공경하고 말씀을 듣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여인들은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버리는 그런 닫힌 마음, 구멍난 마음을 갖고 있었지만은 이 루디아는 하나님께서 마음문을 활짝 열어서 사도 바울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가 구원의 대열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참 문들이 참 많이 있어요. 한번 잠기면 열기 힘든 은행의 금고문, 보물창고의 문, 기밀문서의 문들이 참 많이 있는데 그런 금고문이나 기밀창고의 문보다도 세상에서 제일 열기 힘든 문이 있는데 그것이 무슨 문일까요? 이 마음의 문. 옛날 시골 살 때 설교예배, 대예배가 시작되면은 찬양이 지금도 생각나요. 마음문 열어, 마음문 열어, 내 마음의 문 활짝 열라. 그래서 말씀을 전하기 전에 마음문을 활짝 열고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 듣기만 하고 그냥 스쳐 지나가는 어떤 다른 여인과 다르게 이 루디아는 마음문을 활짝 열고 이 복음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가 축복을 받게 되는 그런 가정을 행복을 이끄는 한 여인이 되었습니다. 또 루디아는 자기가 믿는 예수님에 대해서 자기 가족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가족에게 전도.
아, 루디아가 사도 바울의 말을 들어보니까 너무나 복음이 기가 막히고 너무나 소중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나만 믿을 것이 아니라 우리 집 식구들을 구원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여기 십오 절 저와 그 집이 다 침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가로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그렇게 요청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루디아는 자기 가족뿐만 아니라 자기 집 식구들, 집안 가족들도, 가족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서 여기 성경 말씀 나와 있는 것처럼 저와 그 집이 다 침례를 받았다. 아, 이거 정말 축복의 말씀이죠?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우리 가정에서 복음이 아직 들어가지 않는 마음문이 있다면 성령께서 그 마음문을 열어주시고 우리와 함께 이렇게 말씀을 받아들이고 천국의 백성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 주시는 모든 가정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루디아처럼 돈보다도 하나님을 더 공경하는 믿음, 그 다음에 마음문이 온전히 성령께서 열어주셔서 활짝 열려갖고 말씀을 그대로 쏙쏙 받아들인 믿음. 그래서 이 마음밭이 딱딱하고 굳어서 돌짝밭처럼 가시떨기밭처럼 길가밭처럼 되지 아니하고 마음문이 옥토가 되어서 말씀의 씨가 뿌리 내렸을 때 알맞게 자리 잡고 싹이 트고 꽃이 피고 열매까지 달리는 아름다운 결실하는 마음문이 우리가 모두 열렸으면 루디아 같은 축복 받게 될 것입니다.
아멘.
또한 루디아는 자기 가족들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그런 믿음의 가장이 되었어요. 이 남편 이야기가 없는 거 보니까 루디아가 아마 과부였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그 여인이 자기의 불운한 그런 모든 것에 대해서 불행하게 생각하지 않냐. 우리 자기 자녀들에게, 자기 가족들에게 예수님 믿도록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복음의 모본자가 되었고 가족을 구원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려면은 아, 이 실생활에 있어서 모본이 되어야 돼요.
아빠로서, 엄마로서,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부모로서 가족들에게 존경받고 모본이 될 때 가족들이 야, 우리 예수 믿자 그럴 때 따라 나섭니다. 아버지가 맨날 술만 마시고 담배나 피우고 맨날 집에 들어가서 두들 깨부시기나 하고 맨날 엄마나 애들을 구박하고 그러면은, 그리고 아빠가 예수 믿자 그러면 아빠랑 예수 믿어. 나는 안 믿어. 교회 가자 그러면 아빠나 교회 가. 아빠 믿는 하나님 나는 안 믿어. 아빠 하늘나라 가면 나는 하늘나라 안 갈 거야. 오히려 그렇게 반발할 수가 있어요. 그런 가족을 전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족을 전도, 전도하는 것은, 아, 루디아도 그런 것 같아요. 루디아도 자기 집안 식구들에게 복음을 딱 전했을 때, 야, 오늘 내가 사도 바울의 말을 들어보니까 너무 복음이 귀하다. 우리 예수님 같이 믿자. 그러니까 나는 엄마 말이 진짜인 걸 믿어. 나도 엄마 따라서 예수 믿을 거야. 그 가족들이 다 따라서 침례받는 훌륭한 선택을 했다. 그건 정말 루디아가 집안에서도 모본이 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루디아의 훌륭한 또 하나의 믿음은 우리 강권하는 사랑입니다. 강권하는 사랑. 이 강권은 강력하게 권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기 십오 절에 사도 바울을 자기 집으로 청했어요. 나그네죠. 사도 바울 실라도 아마 거기 같이 있었을 겁니다. 사도 바울을 요청해서 우리 집에 와서 머무시오. 이 외간 남자를 자기 집에 와서 숙박하게 하는 것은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숙박도 제공해야 되고 때로 또 밥도 제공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전한다고 수고하니까 무보 보수도 받지 않냐고 우리 집에 와서 머무시오. 그러니까 이 바울이 아니 모르는 여자 집에 와서 내가 어떻게 머무냐, 신세지기 미안하다고 처음에 사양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여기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와서 유하라 그랬을 때 처음에는 사양했지만 십오 절 마지막에 보니까 강권하여 있게 하니라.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을 처음에는 사양하는 사도 바울을 어떻게 해서 아주 강권해갖고 사양하지 마시오, 들어오시오. 루디아가 강권하니까 사도 바울이 다른 집에 가서 머물지 않고 루디아의 집에 머물면서 그가 축복을 나눠주는 축복의 통로가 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사도행전 십육 장 사십 절에도 두 사람이 옥에 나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그 말씀 우리가 근거로 볼 때 이 루디아의 집이 교회가 되었어요. 빌립보의 복음을 최초로 전해서 세워진 교회가, 유럽의 최초로 전해서 세워진 교회가 빌립보 교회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최초의 교회고, 두 번째, 최초로 유럽에서 최초로 구원받은 집이, 구원받은 가정이 바로 루디아의 가정입니다. 아, 정말 루디아는 이렇게 하나님을 믿고 말씀을 받아들이고 강건한 사랑을 갖기 때문에 자기 집이 유럽 최초의 교회가 되었고 자기 가족이 유럽 최초로 구원받은 그런 축복의 가정이 된 것입니다. 루디아가 축복받은 것 또 하나 가장 중요한 것, 아, 이 루디아라는 이름이 성경에 기록된 거예요. 아, 이거 축복입니까? 아, 이거만 더 큰 축복이 없을 거예요. 그 당시 강가에 여러 명의 여자가 있었는데 같이 말씀을 들었어요. 그 여자는 어디 갔는지 모릅니다. 그 여자들은. 근데 루디아는 마음문을 열고 예수님을 모셔드리고 자기가 돈 버는 거 다 사도 바울 복음 전하라고 뒷바라지하는데 아마 줬을 거예요. 그리고 복음을 위해서 충성하고 강건하여 자기 집에 머물게 하니까 자기 집이 교회가 되었고 자기 최초의 침례받은 가정이 되었고 자기 이름이 루디아. 어디에 써여졌어요? 성경에 쓰여졌어요. 성경에 이름 쓰여졌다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에요. 뭐 어떤 사람 예수님 판 사람, 살인을 많이 저지른 사람, 그런 사람도 악역도 성경에 이름 써져 있지만 루디아는 정말 착한 일, 좋은 일을 많이 한 사람으로서 이렇게 성경에 기록된 축복을 받고 자기 가족을 구원하는 아주 훌륭한 그런 믿음의 여인이 되었습니다. 이 오월에 우리 가정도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도 돈보다는 돈보다는 누굴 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내 마음문을 활짝 열어서 말씀을 받아들이고 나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사랑으로 다 강권했을 때 루디아 가정처럼 우리 모든 가정이 구원받고 하늘나라 꼭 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에덴교회 모든 가족들 이 오월이 되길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우리가 이 가정의 달에 부모님께 효도하고 자녀를 돌아보고 또 남편에게 아내에게 사랑하는 가장 행복한 천국을 이룰 수 있는 각 가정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루디아가 옷감 장사를 하면서 돈을 많이 모았지만 그가 하나님을 더 돈보다 사랑하고 마음문을 활짝 열고 말씀 받아들이고 그리고 자기가 믿는 축복의 하나님 가족에게 복음을 전하여 다 침례받고 그래서 또한 사도 바울과 그 일행들을 자기 집에 모심으로 말미암아 교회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유럽 최초의 교회가 루디아의 집에서 있게 되었고 유럽 최초로 침례받은 것이 바로 루디아와 그의 가정이 되었습니다. 또한 성경의 길이 빛날 아름다운 이름 루디아라는 이름이 적혀있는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들도 그렇게 루디아의 가정처럼 축복받는 오월이 되게 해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